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급등주를 알려주는 남자 박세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25년 1분기 어닝서프라이즈 세계 1위 조선대장주 사라 이주식 4개 호재 동시에 터졌다. 지금이 바닥에서 제일 저렴할 때 앞으로 10배 폭등 터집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이 조선 관련 종목들의 실적 발표가 나왔고 25년 1분기 실적들이 엄청나게 좋은 실적을 내게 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는 물론 전년 대비 2600%나 가까이 상승한 기업들이 나오게 됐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조선업 관련해서 추가 수주 혹은 추가 매출이 나와줄 수 있는 대형 호재 4개씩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조선주 종목들 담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 꼭 한 주라도 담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전년 대비 2600% 가까이 상승한 대박 종목은 무엇이냐? 바로 HD현대 조선 3사 형제의 실적입니다. 먼저 HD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 8분기 연속 흑자를 이어가며 1분기 영업이익이 8,592억 원을 기록하게 되면서 전년도 대비 436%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 매출은 3조 8,225억, 영업이익은 4,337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27.9%, 순이익은 893.7%, 영업이익은 무려 1936%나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마어마한 실적을 기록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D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도 매출 1조 1,838억 원, 순이익 517억 원, 영업이익 685억 원을 기록하게 되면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18.3%, 순이익은 2361.9%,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즉 HD 현대미포 역시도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성공하고 순이익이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나게 급등한 모습, 그러니까 돈을 버는 기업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만큼 HD 현대 조선 삼형제들의 실적이 전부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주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 조선업 관련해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이 실적을 발표하면서 선표를 앞당길 정도까지 생산 공정이 원활해졌다라는 식으로 언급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선표란 조선업에서 선박 인도 예정 시점 또는 건조 계획상 특정 일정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이 배는 몇 월에 인도될 예정입니다 라는 스케줄 같은 거죠. 근데 그러한 선표를 앞당길 정도로 생산 공정이 원활해졌다라는 건 앞으로 수주를 더 받더라도 충분히 생산에 문제가 없이 만들어낼 수 있다. 마진율 관리에 유리하다. 매출 조기 인식 가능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러한 실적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실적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섹터가 됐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기에 지금부터라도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러한 실적뿐만 아니라 앞으로 정책적인 측면 그리고 미국 시장에 대한 수혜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대형 호재들이 남아있는데요. 먼저 한미 2+2 경제 외교 장관 회담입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 기준으로 오후 9시에 안덕근 산업부 장관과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미국 측의 재무장관, 무역대표부와 만나 양국 간 무역, 산업협력, 관세 완화 방안을 논의하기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회의를 통해 미국이 원하고 있는 알래스카 LNG 사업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와 함께 관세 인하 혹은 관세 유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고, 특히 조선 분야는 IRA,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와 맞물려 미국 내 조선 기자재 공급망 구축 논의의 핵심 섹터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회의에서 나오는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고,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들은 국내 조선주의 즉각적인 수급 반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도 이 적극적으로 알래스카 LNG 사업에 투자 의견을 밝히고 있기 때문에 수주를 하나라도 더 따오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일 것이고, 그리고 현재 트럼프는 이 관세로 인한 증시 폭락에 한 발 물러선 모습이기에 충분히 긍정적인 반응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현재 5월 2일, 2025년 5월 2일 목요일 오전 10시, 이게 미국 시간 기준이에요. 그래서 미국 의회에서 이 Ship for America라는 법안의 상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법안은 조선업 강화 법안과 군함을 동맹국에서 건조하는 것을 허용하는 법안이고, 그래서 미국 내 산선, 군함, 특수목적 선박을 미국에서 건조하도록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이게 통과가 되면요, 이 미국은 자국 내에서 조선 역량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한국 조선사들에게 대규모 수주 요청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래서 법적 제약이 풀린다면 한국 조선소는 수십조 원 규모의 군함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해 한국에서 미국 군함을 만들 길이 열릴 전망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 이미 미국 해군과 보조함 관련 협업 경험이 있고, 삼성중공업 역시도 군수함정 생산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입장에서는 이미 이러한 경험을 해본 기업에게 추가 수주를 맡길까요? 아니면 새로운 기업에게 수주를 맡길까요? 바로 전자입니다. 왜냐? 이 선박을 만들기까지는 못해도 2에서 3년 정도 걸린다라고 해요. 근데 그렇게 오래 시간 기다렸는데 무슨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그것대로 delay가 되는 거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조선주의 추가 수주가 예상이 된다라고 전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조선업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예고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 기준으로 삼성중공업의 24일 장마감 실적 발표가 됐습니다. 매출은 2조 4,943억 원으로 6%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1,231억 원으로 58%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 역시도 5월 초 첫 분기 실적 발표를 예정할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죠. 왜냐?
대우조선 해양에서 한화오션으로 사명을 변경한 후 첫 실적 발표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한진중공업, STS중공업 등 이런 중형 조선사들 역시도 5월 중으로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형 3사가 실적 기대치를 넘어가면서 이제 시장의 관심은 중견, 중소조선소로 이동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그러면 그러한 소식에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미중 갈등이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미국이 최근 중국 해운사 중국산 선박의 입항료를 부과하겠다라는 식의 입장을 밝혔죠. 그리고 중국이 LNG선, VLCC 등 고부가 선박 시장에 침투하자 미국과 유럽 선사들이 다시 이 한국 조선소들과 계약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K조선, 중국 제치고 수주 1위를 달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특히 HD 현대미포와 삼성중공업은 이 북미와 그리고 유럽 고부가 선박 수주를 중국을 제치고 상반기 수주 목표의 70% 이상을 이미 채웠습니다. 즉 쉽게 말씀드려서 미중 갈등으로 인한 한국 기업의 반사 이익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조선업종 관련해서 이슈들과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현재 25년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준 HD 현대조선 3대장들이 엄청난 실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조선업 관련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될 테고 어떤 종목을 우리가 집중해서 지켜보면서 매매에 참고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그 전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100% 무료 주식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현 시점 급등 유력 대장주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건 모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고민하다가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고자 텔레그램 무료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실시간 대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고 세상에 이런 주식이 주식 공부방에는 현재 1900분이 넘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방에서는 시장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재료와 당일 급등 가능한 관심 종목들을 장 시작 전과 그리고 장중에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시장에 대응하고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순환매가 빠르고 변화가 심한 시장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 대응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를까 하는 고민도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그 이유는 시장의 흐름이나 기사, 속보 같은 재료들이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를 전달하고 종목도 함께 체크해드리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세상에 이런 주식이 주식 공부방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그 4월 24일, 그래서 4월 24일 장전 주요 뉴스라고 하면서 우리가 장 시작하기 전에 어떤 재료들이 시장에 등장을 했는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좀 위에 보시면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오전 8시 7분에 어제 저녁 방송을 통해 말씀드린 가온전선이 넥스트 트레이드 시장에서 목표가 6만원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하신 분들, 그래서 매수해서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익절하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피드백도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 속에서 종목을 말씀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공부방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피드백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부방은 역시나 제가 실시간 피드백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일 급등 예상 종목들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시면 똑같은 날짜의 4월 24일 장시작전 관심 종목이라고 하면서 온코닉 테라퓨틱스 종목을 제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오전 8시 54분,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전에 확실하게 공유가 됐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온코닉 테라퓨틱스 당일 얼만큼의 가격이 올라갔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장 시작 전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시초가인 이 가격에 대응을 할 수 있었고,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29,400원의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별로 안 오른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 제가 장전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시초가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쭉 그어보면요, 실제로 10%에 가까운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욕심부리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익절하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다라는 사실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역시나 장시작전 관심 종목으로 SDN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쭉 밑에 보시면 제가 오전 8시 54분에 확실하게 장시작 전에 공유가 됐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SDN도 우리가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면 이 종목 역시도 시초가 대비 이런 식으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주면서 오전 9시 35분 1678원의 고점을 기록했고, 이 종목 역시도 시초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나 쭉 한번 살펴보시면 5% 가까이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사실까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급등 나왔을 때 익절하실 수 있는 구간, 그러니까 이게 캔들 하나당 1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익절하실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됐을 때 제가 공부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익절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 시작하고 나서 들어오는 수급에 맞춰서도 제가 관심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 역시나 오전 9시 6분에 버넥트 종목을 4월 24일에 똑같은 날짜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버넥트 같은 경우도 우리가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면 제가 9시 6분에 말씀을 드렸죠. 9시 6분이면 딱 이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일 때 공부방을 통해 공유가 됐고, 실제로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현재도 상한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넥트 종목으로는 우리가 상한가까지 가는 슈팅에서 수익을 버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 뭐 그뿐만 아니라 뭐 대성 하이텍, 인성정보, 그래서 버노틱 상승 나올 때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위너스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피드백도 해드렸고, 그래서 제가 이 공부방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 피드백을 통하고 종목을 공유해드리면서 실제 그 종목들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의 재료가 급작스럽게 등장을 했을 때 이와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이런 관심 종목 공유까지도 되고 있고요. 실제로 와이랩 같은 경우 제가 9시 31분에 이 속보를 보자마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와이랩 같은 경우는 9시 31분 시간 보이시죠? 이 가격 이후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주면서 6,660원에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별로 안 오른 것 같지만 보시면 10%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수익률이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공부방을 통해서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는 상태고, 실제로 제가 과거에 말씀드렸던 그런 피드백 그리고 종목들 이런 식으로 쭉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요, 이전에 있었던 내용들도 다 확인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게 거짓말이 아니다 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주식 공부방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릴게요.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설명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현대힘스입니다. 현대힘스는 선박 블럭, 배관 및 조선 기자재 등의 제작을 전문으로 하는 B2B 기업 간 거래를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설립과 동시에 HD현대중공업, HD현대삼호, HD현대미포 등 국내 대형 조선사와 업무 협정 및 공급 계약을 지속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HD현대중공업과 HD현대미포 아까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실적이 대박이 터지게 됐죠. 그래서 그로 인한 수혜를 현대힘스가 그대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조선업을 재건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 긴 만큼 국내 조선사의 협력 수혜를 부각받을 수 있고, 이미 국내 대형 조선사들과의 업무 협정 및 공급 계약을 지속하고 있는 현대힘스가 이번 미국 시장에 대한 진출에 대해 수혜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현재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힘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매력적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상장했을 때 그 가격 밑에 전제 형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모가, 상장가가 딱 이 가격이잖아요. 이 라인. 근데 지금 보시면 차트는 어때요? 딱 이 밑에 라인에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아직 공모가에 물려있는 기관들, 개인들 존재한다라는 거고, 그들이 오히려 바닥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바닥에서 자리에서 물량을 여러 차례 모으는 모습을 확인하면서 지금 현재 바닥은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고점 역시도 높여가고 있는 현재 상승 추세 흐름에서 충분히 우리가 상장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현재 수급도 들어와주고 실적 역시도 뒷받침해주고 있고, 현재 바닥에서부터 단기적인 상승은 물론 중장기적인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너무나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목표 가격 21,000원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한화그룹이 미국 필립 조선소를 인수하게 되면서 미국에서 건조될 액화천연가스 LNG 운반선을 이 조선소에서 건조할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한화오션 같은 경우 굉장히 실적을 잘 내고 있죠. 특히 한화그룹이 돈을 굉장히 잘 번다라는 건 이번 연도 주식시장 초반을 보시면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런 한화그룹이 미국 시장 내에서도 진출을 하면서 관세에 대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미국 내에 있는 필립 조선소를 인수했고, 이 안에서 이제 LNG 운반선을 건조할 수 있다. 그러면 미국 시장 내에 진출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미국 법인의 자회사인 한화해운이 미국산 LNG 운반선을 건조하고요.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젓기 위한 인재 확보에 적극 나서면서 직원 수는 물론 연봉 증가율이 가장 높은 기업입니다. 그만큼 다양한 인재를 확보하게 되면서 지금에서 멈추지 않고 앞으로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 한화기업, 그 중에서도 필리조선소를 인수하게 되면서 미국 내 시장에 진출한 한화오션 주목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요. 이 넥스트 트레이드 거래 상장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상한가 갭상승을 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상한가 갭상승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물량을 소화시킬 기간이 필요했고, 현재 지금 자리가 그 물량을 소화시켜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직전 거래일에서는 개인의 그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는데 외인과 기관의 꾸준한 이런 매집들, 특히나 기관들의 강한 매집을 우리가 여러 차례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지금 오히려 이 매물대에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게 누구다? 바로 기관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기관들이 이 가격이 높은 것 같은 한화오션 종목에서도 지금 충분히 매수하고 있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종목 중 하나다. 지금 자리 오히려 이 갭상승에 들어왔던 개인들, 개미들의 물량을 흡수하는 자리다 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목표가 9만 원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 국내 조선 빅3 삼성중공업의 글로벌 조선시장 호조에 힘입어 올해 1분기 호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 실적 발표가 이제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등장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목해야 되는 모멘텀 중 하나죠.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1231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보다 58% 증가하게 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FLNG, 그러니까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 저장 하역 설비 생산이 본격화됨에 따라 매출과 영업이익의 증가, 우상향 추세를 기대할 수 있죠.
그러니까 FLNG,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 저장 하역 설비. 이거는 미국의 알래스카 LNG 사업에 되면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따른 생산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지금보다도 더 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최근 주가 흐름이 좀 지지부진한, 그래서 이 매물대 박스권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의 실적도 계속해서 증가할 전망, 충분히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망. 그리고 5월 2일에 본격적으로 미국 의회에서 법안이 발의가 되면 충분히 추가적인 수혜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자리가 높다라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자리가 아직 이제 막 상승 초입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월봉으로 보셔도 지금 굉장히 저점에 위치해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근데 거래량은 오히려 저점일 때 굉장히 크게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너무 높이 올란 것 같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막 골든크로스의 형태, 단기 추세선이 장기 추세선 이탈하는 모습, 그러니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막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목표 가격 15,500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일승입니다. 일승은 조선 및 LNG 관련 기자재를 제조하는 기업으로 선박용 환경장비, LNG 의장재, 탄소 강관, 스테인리스 강관 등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특히 LNG 선박의 필수적인 재기와 설비 및 의장재를 공급하고 있으며 국내 대형 조선사들과 협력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대형 조선사들이 지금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데 그 기업들과 협력관계를 유지하면서 이런 LNG 의장재, 탄소 강관, 스테인리스 강관 등을 납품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형 조선사들의 실적 폭발, LNG 프로젝트 참여, 미중 갈등에 대한 반사이익 등 상승 기대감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 목표 가격 5,400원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부방에서는 당일 단타 투자하기에 적합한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시장의 이슈와 재료들 뜰 때마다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입장이 가능하냐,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제 영상 밑에 보시면 댓글 쓰는 곳에 제가 고정 댓글 하나 적어놨어요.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제 영상 밑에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댓글창에 2025년 구독자분들 부자되기 프로젝트 박세훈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는 100% 무료 주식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제가 직접 댓글을 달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파란색으로 글씨로 링크가 하나 적혀 있을 텐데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2025년 부자되기 프로젝트 참여하실 수 있는 간단한 설문조사가 하나 뜨게 됩니다.
이거는 PC든 모바일이든 전부 가능하니까 언제 어디서든 참여하실 수 있고요. 1분 정도로 짧게 끝나는 설문조사가 진행된 후 100% 무료로 실시간 재료들 토대로 수혜받을 종목들 공유가 되고 있는 이 공부방 안내 도와드리고, 거기에 제가 그동안 모아놨던 기법들을 적어놓은 조건 검색식, 수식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전자책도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짧게 끝나는 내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용 쭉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저는 박세훈 유튜브 채널 구독자입니다 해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 주식 투자 경력은 몇 년 차입니다 라고 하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는 어떤 투자를 추구합니다. 단타, 스윙, 중장기, 아직 나만의 투자 철학이 없어요. 해당되시는 거 투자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상만 해도 좋다. 제 주식 투자 목표 수익률은 매월 몇 퍼센트입니다 라는 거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주식 투자 목적은 무엇 무엇입니다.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받고 싶은 구독자 이벤트 무료 상품 안내, 저는 박세훈에게 무엇 무엇을 바랍니다. 그래서 급등 대장주, 그 다음에 주식 공부방 링크, 그 다음에 매매기법 전자책 원하시는 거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본인에 맞는 선택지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제가 앞으로 보다 더 나은 질 좋은 영상 제작과 또 구독자분들의 도움을 드리기 위해 이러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 아무래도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 성향이라든지 아니면 투자 상황이라든지 전부 각자 다르잖아요. 누구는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도 계시고 누구는 단타 아니면 중장기 이런 투자 방식을 원하시는 분들, 그래서 각각의 구독자분들의 상황에 따라 알맞는 이런 정보 제공을 드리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신청자분 성함과 그리고 핸드폰 번호인데요. 이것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이제 구독자분 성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빠짐없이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제 이름이 박세훈이니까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뭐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밑에는 번호 재확인차 다시 한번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고, 나머지 밑에 있는 항목도 입력을 해주시면 완료가 되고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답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인데요. 여러분들의 설문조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구독자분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거기 때문에 이에 따른 동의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바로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설문조사를 완료를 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 오픈 카카오톡 채팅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하나가 뜨게 되는데요.
이 링크를 타고 오픈 채팅방 입장하셔서 저한테 공부방 초대해주세요 라고 카톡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저한테 카톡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 안녕하세요 누구누구입니다. 초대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죠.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제 영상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공부방 입장 안내 링크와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전자책 무료 안내도 이런 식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 바로 다운로드 가능하시기 때문에 지금 바로 공부방 입장하셔서 당장 도움받아 가실 수 있는 종목과 또 시장의 이슈, 재료들로 수익 보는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대장주 이 레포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재 이 주식 또바기 팀으로 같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주식 또바기 2월 대장주 레포트 목표 수익률 65%, 팀 주식 또바기 하면서 조구현, 하현수, 이재훈, 그리고 박세훈, 황동호 이러면서 제 이름이 여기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이 주식 또바기 채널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주식 또바기 채널이 맞습니다. 제가 이 팀으로 활동하게 되면서 이렇게 대장주 레포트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면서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이러한 레포트 역시도 비슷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수익으로 좀 보답을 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